간증이 처음이라 굉장히 어색합니다. 제가 스피릿교회에 출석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목사님 가정을 저희 집에 초대하여 함께 식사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날 이제 대화 중에 목사님께서 이번 여름에 선교에 함께 가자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선교는 꿈에도 생각지 못한 것이었고, 더구나 그 당시 저는 교회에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과 믿음이 당연히 선교와는 너무나 거리가 멀었습니다. 저 같은 믿음으로 무슨 선교를 간단 말인가, 목사님께서 너무 아무렇게나 이야기하시는 것은 아닌지, 선교를 망치시려면 또 어쩌나, 그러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전부터 어려운 나라의 아이들을 좀 더 돕고 싶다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었던 것 때문인지 아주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선뜻 답을 할 수는 없었고, 그런 저희에게 목사님은 일단 여권부터 만들어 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를, 그래 여권이야 만들어두면 언제라도 쓸 수 있으니까 그냥 만들어두자 하는 마음으로 여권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은 이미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의 여러 가지 일들에도 의도치 않게 꽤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고, 선교팀에도 정식 합류하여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부분에서 마음의 변화가 생겼고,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며 결국 설레고 긴장되면서 조금은 두려운 마음으로 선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출발일이 가까워올수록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과 긴장은 커져갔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의 권유를 시작으로 선교를 출발하는 날까지 저의 기도는 오직 하나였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절대 흘려버리는 시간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선교지에서 첫 예배를 통해 들어왔던 마음은 선교 기간 내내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의 예배는 너무 순수하게 느껴졌습니다. 정말이지 오롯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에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 아이들의 예배가 마치 거울처럼 내 자신을 비춰보게 하는데, 나의 예배는 무엇인가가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저의 여러 상황들에서부터 오는 많은 생각들과 복잡한 마음들이 예배를 온전히 예배답지 못하게 하는 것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고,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예쁘게 보이는지, 하나님은 또 얼마나 이 모습을 예뻐하실까 하는 생각에 큰 감동이 되었고, 그런 아이들의 순수하게 하나님만을 향한 예배의 모습은 저에게 또 하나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는 아이들을 한 사람씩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이 이어졌는데 사실 저는 이 시간이 간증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목사님 이야기보다 더 부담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지난 6년을 교회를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를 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기도가 잘 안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십 명을 저 혼자서 기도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곧 있을 상황이 눈에 선에 진짜 난감했습니다. 하지만 고민할 겨를도 없고 도리도 없고 그냥 앞으로 나가 아이들을 맞이하기 시작하는데 제 앞으로 차례로 나아오는 아이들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순간 예배 시간 아이들에게 느꼈던 마음이 다시 떠오르면서 아이들의 순수한 믿음이 살아가면서 어려움을 당할 때 낙심되어 믿음의 길을 떠나는 일이 없이 이 믿음을 마지막까지 지켜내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모든 아이들에게 이렇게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살아가는 동안 이 믿음을 꼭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모두 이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님 앞에 다시 꼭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 정말 놀랬습니다. 이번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와 또 선교지에 가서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여러 가지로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분 앞에 세워져 있던 그렇지 않던 내 모습이나 나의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던 상관없이 그분이 필요하신 때에 그분의 방식으로 나를 사용하여 그분의 일을 하시고 또 이루어 가시는 분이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었고 영광 돌리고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선교를 다녀와서 남편과 많은 대화를 나누었는데 서로 느꼈던 것들이 비슷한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가족과 저희가 다 같이 갔잖아요. 함께 했기에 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중 한 가지는 남편이 그랬던 것처럼 에베네셀 학교에서 아이들과 예배를 드린 후 한 명씩 안고 기도를 해주는 시간일 때였어요. 그중 하나 여자아이를 안고 제가 기도를 하는데 그 아이가 제 품에서 막 우는 거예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전 그냥 한국어로 그 기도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이 전해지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한 아이를 한 아이를 만지시고 계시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아이의 울던 모습이 기억에 참 많이 남고 순간순간들이 참 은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라반섬이라는 곳에 있는 교회에 갔을 때였습니다.
전 여기서 드린 예배가 너무 좋았는데요. 그 예배 시간에 찬양을 하는데 인도네시아로 제가 전혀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언어로 찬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제가 그 한국의 우리 교회에서 찬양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찬양의 은혜에 가득 찼었고 비록 언어는 서로 다르지만 하나님 안에서 마음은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끝나고 교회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저녁을 준비해 주셨는데 그 밥이 어찌나 맛있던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인도네시아 음식이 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도 그때 먹었던 그 밥이 너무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선교 기간 내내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보여주시고 느끼게 해주신 것 같아 너무 감사하고 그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을 우리 가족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는 저대로, 민성이는 민성이대로, 주성이는 주성이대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마음이 분명히 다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이 다시 예배 자리에 오기까지 제 개인적으로 심적으로 힘들고 고통스럽고 갈등도 많았고 인내도 필요했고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구나라는 것을 선교를 통해 보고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인도네시아 선교를 가서 모든 것이 좋았는데 특히 아이들과 수업했을 때와 예배 드렸을 때가 좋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아이들은 찬양과 율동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또 라반섬에 있는 교회에 가서 드렸던 예배가 또 기억에 남고 좋았습니다. 거기서 만난 아이들과 노는 것도 재미있었습니다. 처음에 인도네시아 갔을 때에는 카드 섹션과 율동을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잘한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다음에는 다시 한번 선교를 가고 싶습니다.
저도 선교가 모두 다 좋았습니다. 찬양을 할 때 마음이 기뻤고 인도네시아 아이들과 노는 것이 제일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녁 예배를 드릴 때 너무 졸렸습니다. 마지막 예배 때는 너무 졸려 하나님께 졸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셔서 정말 예배 시간에 졸리지 않았습니다. 저도 다음에 또 가고 싶습니다.
하나만 더 이제 나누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일주일 동안 그 다른 모습의 사람들이 한 먹고 자고를 같이 하는데 그 인간적으로 불편하고 부딪히는 일이 전혀 없었다 그러면은 사실은 그건 이제 거짓말일 건데, 마지막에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각자 사역을 하면서 각자의 역할이 있더라고요. 그게 저도 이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이제 다른 분들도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그냥 각자 보내신 이유가 각자 역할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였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저희의 그런 마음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을 때 하나님이 그걸 또 기쁘게 받으시고, 그러면 이제 그걸로 된 게 아닌가. 그 외에 우리가 인간적인 마음이나 우리 눈에 보여지는 것들을, 그런 것들에 우리가 집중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